안녕하세요, 황반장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소금이 우리 몸을 지탱하는 데 여러 도움이 되는 몇 가지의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소금이 정말 유명해졌어요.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을 살려주는 소금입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염증 감소입니다. 좋은 품질의 소금은 알칼리화되어 염증을 감소시키고 뼈를 강화시킵니다. 혈액 pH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미네랄이 뼈에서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는 위산을 감소시키고 위산 역류를 감소시키며 근육경련을 예방하고 전해질, 전기죠. 몸 안에는 전기가 많이 통하고 있죠. 전해질 균형을 생성합니다. 이 모든 것이 염증을 훨씬 적게 유발합니다. 실제로 소금이 몸속을 치료한다고 하는 논문 및 사례들이 아주 많죠. 저에게 구입해서 드신 고마운 분들의 사례만 봐도 숫자를 세기가 힘들 정도로 많습니다. 역류성 식도염 좋아진 분, 콜레스테롤 수치가 좋아진 분, 부종이 사라진 분, 당뇨약을 멈춘 분들, 물론 개인마다 다르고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 천연소금을 드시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는 않았네요. 아직까지는요. 세계 최고의 친환경 천연 소금이니까요. 그것도 흰 백색의 친환경 소금이요. 이런 소금 드셔야 돼요. 구입은 본문란 링크 또는 댓글란에 있습니다. 전화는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저랑 직통으로 통화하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체중 감소. 양질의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면 소화액이 자극됩니다. 그러면 음식을 더 잘 소화하고 활용하고 미네랄 저장량을 다시 채워 수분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금은 세포 내부와 외부의 수분 함량을 조절합니다. 이는 신진대사를 개선하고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한 겁니다. 제가 저희 소금물로 인해 약 7kg을 뺐으니까요. 다이어트에 좋다, 무조건 살이 빠진다, 그런 개념보다도 적당한 양의 소금물과 식단 조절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몸의 밸런스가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피부 상태. 제 피부 어떤가요? 피부 쓸만하죠? 파리가 와서 미끄럼틀을 탈 수... 죄송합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꼭 써야 하는 암염, 피부과에서도 습진과 건선에 대해 외부적으로 좋은 품질의 소금을 사용하도록 조언합니다. 저희 소금 4분의 1컵으로 목욕을 하게 되면 천연이 주는 성분이 몸에 반응을 하며 모공을 열어 피부 개선과 안도감을 제공하는 동시에 일종의 병원성 침입의 주요 근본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피부염과 아토피에도 좋은 반응을 보인 지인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도 저희 소금으로 희석해서 발라주고 두드려준다고 합니다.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네 번째, 여드름. 수치상으로는 8분의 1 스푼을 약간의 물에 섞으면 부드러운 해독과 수분 공급을 통해 피부 속부터 빛나는 광채를 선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드름의 근본적인 원인은 일반적으로 호르몬 및 장 건강, 병원체 및 아미노산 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미량의 천연소금이 들어간 소금물로 인해 여드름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동시에 여드름을 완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드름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진심으로요. 다섯 번째, 우울증과 더 나은 수면. 잠자리에 들기 전 200ml에서 300ml 물에 0.5%, 0.5%예요. 0.5%의 농도로 약 1에서 1.5g이죠. 음양탕으로 제조해서 드시면 두 가지 주요 호르몬, 즉 수면에 도움이 되는 멜라토닌과 차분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세로토닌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 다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확실히 둘 다 개선된다고 합니다. 추가로 멜라토닌과 에스트로겐은 역의 관계를 가지므로 멜라토닌을 충분히 생산하면 신체가 에스트로겐을 더 잘 조절하여 안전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벽에 세네 번 깨셨던 고마운 고객님께서 지금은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시고, 저 또한 저희 천연소금을 통해 충분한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천연소금이니까 마음도 편하고 스트레스도 받지 않으면서 잠을 푹 잡니다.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천연소금을 드셔야 돼요. 여섯 번째, 천식, 호흡기 질환 개선. 천연소금이 주는 가장 큰 혜택이죠. 특히 천식이 있는 경우 매일 물을 조금 마시고 소금을 혀에 뿌리면 호흡기 시스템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자주 사용하는 자연 친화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특히 해외에서 이 방법을 통해 효과를 많이 봤다고 합니다. 바로 좋아진다기보다는 보통 3, 4주 동안 꾸준히 활용한 끝에 후에는 천식이 필요했던 흡입기가 필요하지 않았다고 할 정도의 반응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저와 저희 아이들의 비염이 소금물을 통한 효과를 제대로 봤다고는 수없이 말씀을 드렸었죠. 0.5%의 농도로 음양탕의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분명히 큰 효과가 나타날 겁니다. 음양탕이에요. 절대로 짜게 타서 드시지 마시고 0.5%의 농도로 타서 드세요. 무엇이든 과하면 몸에 치명적입니다. 적당한 농도로 타드세요. 뿐만 아니라 김치, 찌개, 나물무침 어느 곳에도 이 소금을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좋은 천연 소금이니까요. 소금이 몸에 좋다고 합니다. 특히 천연 소금이요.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좋은 천연 소금을 판매하고 있는 사람의 채널에 들어와 계십니다. 무슨 뜻이냐고요? 행운을 받으셨다는 얘기입니다. 이 채널이 눈에 띄는 순간 바로 구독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제 채널을 다시 찾기가 힘들 겁니다. 구독한 이후에 제가 올린 다른 영상들을 쭉 시청해 보세요. 얼마나 좋은 소금인지 귀한 소금인지 아시게 될 겁니다. 아셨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가장 좋은 소금 클레오파트라 솔트를 판매하고 있는 황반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프지 마세요.